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할렐루야! 유월 사일 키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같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말씀 같이 chant로 불러보겠습니다.
Yo, yo, yo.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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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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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좀 더 쉽게 해볼까나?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다 외웠다.
우리를 대표해서 조윤우 어린이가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키즈 친구들과 함께 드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 듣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열매 맺는 키즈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손 내밀어 같이 마태복음 말씀 윤우 친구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책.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나병 환자 이야기입니다. 자비 여기지요. 친구들, 자비는요, 모든 사람, 그리고 특별히 긍휼이 필요한 자에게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이번 달 자비가 어떤 것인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짜잔! 여기 손이 있어요. 이 손은 누구의 손일까? 헉, 무척 큰 거 보니까 남자의 손인 것 같아. 우리 친구를 안아주는 아빠의 손일까? 아니면 친구를 데리고 걸어가주는 삼촌의 손일까? 아니면 이분? 누구야? <laughs> 우리 담임 목사님 손일까? 아하, 예수님의 손이구나. 예수님의 귀하신 두 손으로 우리는 어떤 사랑을 나누셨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함을 받은 나병 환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따라왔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따라왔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 치료를 받으려고 아픈 사람들을 데려왔어요. 머리가 아픈 사람, 팔이 아픈 사람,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 그리고 침상에 누워있는 사람까지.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라도 다 고쳐주셨기 때문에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있을 때 멀리에서 그저 예수님을 바라만 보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너무너무 예수님에게 가고 싶지만, 너무너무 예수님을 만나고 싶지만 예수님에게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나병에 걸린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한센병이라고 부르는 나병은 아주 무서운 병이었어요. 피부가 헐면서 고름이 나오고 살은 썩어서 다 문드러지고 몸에서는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 그래서 점점 흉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끔찍한 병이었어요. 얼마나 무서운 병이었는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 걸리는 병이라고 여겨졌어요. 게다가 이 병은 다른 사람에게 옮길 수도 있는 병이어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부모님에게도, 형제에게도, 친구에게도, 이웃에게도, 누구에게도 다가갈 수 없었어요. 오히려 입을 꼭 가리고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외치며 스스로 사람들을 피하며 살아야 했어요. 혹시라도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어찌 되냐고요? 사람들이 돌을 던졌어요. 그만큼 나병은 모든 사람들이 끔찍하게 여기는 아주 무서운 병이었어요. 그래서 나병 환자는 마을에서 살 수 없었고 멀리 어두운 동굴이나 아무도 살지 않는 무덤가에서 살아야만 했답니다. 그러하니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앞에 두고서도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그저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나도 저기 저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다가가면 예수님이 나를 반겨주실까? 나는 다른 병도 아니고 나병에 걸린 사람인데 예수님이 싫어하지 않으실까?
나병 환자는 몹시 고민이 되었어요.
그래, 예수님에게 가보는 거야. 아니야, 예수님이 싫어하실 거야. 아니야, 가보는 거야. 아니야, 싫어하실 거야. 가보는 거야. 싫어하실 거야. 가보는 거야. 아, 싫어하실 거야.
오래도록 고민하던 나병 환자는 마침내 용기를 내었어요.
그래, 결심했어. 예수님에게 가보는 거야. 사람들이 나에게 돌을 던져도, 사람들이 나에게 욕을 해도, 사람들이 나에게 침을 뱉어도, 그래도 나는 예수님께로 가야겠어.
나병 환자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예수님에게로 나아갔어요. 마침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서게 되었는데 차마 얼굴을 들지 못한 나병 환자는 바닥에 엎드렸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 주님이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의 손이 나병 환자에게 가까이 다가와 나병 환자에게 올려졌어요.
예, 예수님이 나를 만지시다니, 무서운 병에 걸린 나를 만지시다니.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졌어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되어라. 예수님이 원하신다고? 내가 깨끗하게 되길 예수님이 원하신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즉시 나병 환자의 얼굴이, 나병 환자의 팔이, 나병 환자의 다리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나병 환자의 온몸이 깨끗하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나병 환자는 몸에 좋지 못한, 몸이 썩고 감각이 없어지고 손가락, 발가락이 심하게 일그러지는 병을 바로 나병, 나병 환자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손으로 입니스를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말을 해야만 한대요. 그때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병 환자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면 사람들이 으 친구들, 이렇게 말을 해도 으, 도망가자, 부정한 사람이야 하고 휙 도망갔대요. 나병 환자는 늘 외롭고 혼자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사람들을 가다가 만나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말을 해야만 했고, 주변 사람들도 나병 환자가 다가가면 모두 다 오, 빨리빨리 도망가 하고 지나가기 바빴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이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나병 환자들은 가족들이 마을 어귀에 음식을 가져다 놓으면 그 음식을 먹고 그리고 이렇게 같이 모여 살았는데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가족들도 잘 찾아오지 않는 그 나병 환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지요. 그리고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이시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를 불쌍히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나병 환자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즉시 깨끗함을 받았어요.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마음만 몸을 깨끗하게 고쳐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고쳐주셨답니다. 사람들이 나병 환자를 싫어하고 도망가고 그랬었던 그 나병 환자의 마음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다 고쳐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단순한 치료 이상의 것을 주기 원하셨어요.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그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고 싶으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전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의 가정이 새롭게 태어났어요. 우리도 함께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저자답게 전하는 자비로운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같이 결단기도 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 나병 환자를 사랑하셔서 먼저 찾아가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그 사랑을 그대로 받고 잘 전할 수 있는 우리 키즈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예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전할 수 있는 귀한 키즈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The Lord's Prayer.
아멘.
The Lord's Prayer.
I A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이 부 활동으로는요, 치유된 나병 환자 만들기 인형입니다. 이렇게 만들 거예요. 삼 부 활동으로는 아시안 하이웨이 중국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사랑하는 키즈 친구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키즈쇼 조경진 전도사입니다. 뿌뿌 성경기차 육 호 자비여 일 주 공과를 소개합니다. 일 주의 제목은 자비의 열매 나병 환자 이야기입니다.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일 주에는 자비의 열매가 무엇인지 배우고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겨서 고쳐주신 이야기를 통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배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일 주 공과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배웁니다.
두 번째, 손을 대어 치유하신 이유를 알고 그 은혜를 깨닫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손을 닮은 자비의 손으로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우리가 됩니다. 일 주 공과를 통해 자비의 손길을 베푸신 예수님처럼 자비의 손길을 베푸는 우리가 됩니다. 자, 그럼 공과 진행 시작합니다. 공과는 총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단계 출발 기도예요. 기도로 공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어떻게 고쳐주셨는지 함께 배우고 그 예수님을 우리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단계 잠깐 멈춰서 이야기를 들어요. 픽처북스 그림을 보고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저리 가세요. 저는 나병 환자예요. 아무도 나병 환자에게 다가가지도 않았고 손을 대어주지도 않았고 꼭 안아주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따스한 손으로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셨어요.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이 닿자 나병 환자의 몸은 깨끗하게 나았답니다. 삼 단계 싱싱 신나게 활동해요. 공과 교재를 통해 쉽고 재미있게 말씀을 배웁니다. 일 주 공과는 치유된 나병 환자 인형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육 호 일 주 공과, 육 호 일 주 스티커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육 호 일 주 공과는 치유된 나병 환자 인형 만들기입니다. 육 호 일 주 공과는 이 나병 환자 종이 인형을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로 치료하는 과정을 표현해봅니다. 앞면에는 가족들과 격리된 이 나병 환자의 마음의 아픔이 표현되어 있고요. 뒷면은 나병으로 인한 육체의 아픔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예수님의 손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면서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을 함께 배워나갑니다. 첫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앞면에 그림 이, 나병 환자의 가족 붙임 딱지를 일 주 고정 스티커로 붙입니다. 앞면은 나병 환자의 마음의 아픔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나병 환자들끼리 모여 사는 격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이렇게 떨어져 지냈을 것입니다. 이 모습을 붙임딱지와 스티커로 표현해줍니다. 먼저 나병 환자의 행복한 모습이 그려진 앞면을 이 부분에 덮어주시고요. 일 주 고정 스티커인 옷 모양 스티커를 떼어서 옷 모양에 맞게 이렇게 붙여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행복하게 가족들과 함께 살았지만 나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격리되고 가족들과 헤어져서 마음의 아픔을 겪고 있었음이 표현됩니다. 이를 통해 나병 환자가 가진 마음의 아픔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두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뒷면에 일 주 예수님 손 스티커를 붙입니다. 뒷면은 나병 환자의 육체적 아픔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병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붕대를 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무도 손대지 않던 나병 환자의 몸에 예수님의 따스한 손길이 닿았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 주 예수님 손 스티커를 떼어서 나병 환자의 아픈 곳에 아이들이 자유롭게 붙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이셨다면 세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앞면을 다시 펼친 다음에 이야기해줍니다. 예수님의 손길로 인해서 나병 환자의 몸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도 이제 깨끗하게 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자비의 손으로 나병 환자 아저씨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하셨듯이 우리도 자비의 손을 다른 친구들에게 내밀어서 자비의 열매를 맺기로 결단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과 활동이 마무리되었다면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비의 손을 이렇게 나병 환자에게 대어주셨듯이 옆 친구들과 서로 아픈 곳에 자비의 손길을 서로 대어주면서 예수님처럼 자비의 손길을 베풀기로 결단하도록 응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일 주 만들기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 단계 도착 기도예요. 기도로 공과를 마무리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싫어하고 피하는 나병 환자에게 다가가서 먼저 손을 내어주시고 치유해주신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 닮은 손으로 먼저 다가가서 자비의 손길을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일 주 공과 모두 마치겠습니다. 육 호 일 주 공과는 치유된 나병 환자 인형 만들기입니다. 육 호 일 주 공과는 이 나병 환자 종이 인형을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로 치료하는 과정을 표현해봅니다. 앞면에는 가족들과 격리된 이 나병 환자의 마음의 아픔이 표현되어 있고요. 뒷면은 나병으로 인한 육체의 아픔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예수님의 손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면서 예수님의 자비의 손길을 함께 배워나갑니다. 첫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앞면에 그림 이 나병 환자의 가족 붙임 딱지를 일 주 고정 스티커로 붙입니다. 앞면은 나병 환자의 마음의 아픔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나병 환자들끼리 모여 사는 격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이렇게 떨어져 지냈을 것입니다.
이 모습을 붙임딱지와 스티커로 표현해줍니다. 먼저 나병 환자의 행복한 모습이 그려진 앞면을 이 부분에 덮어주시고요. 일주 고정 스티커인 옷 모양 스티커를 떼어서 옷 모양에 맞게 이렇게 붙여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행복하게 가족들과 함께 살았지만 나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격리되고 가족들과 헤어져서 마음의 아픔을 겪고 있었음이 표현됩니다. 이를 통해 나병 환자가 가진 마음의 아픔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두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뒷면에 일주 예수님 손 스티커를 붙입니다. 뒷면은 나병 환자의 육체적 아픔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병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붕대를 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무도 손대지 않던 나병 환자의 몸에 예수님의 따스한 손길이 닿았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주 예수님 손 스티커를 떼어서 나병 환자의 아픈 곳에 아이들이 자유롭게 붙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이셨다면 세 번째, 그림 일 나병 환자의 앞면을 다시 펼친 다음에 이야기해줍니다. 예수님의 손길로 인해서 나병 환자의 몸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도 이제 깨끗하게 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자비의 손으로 나병 환자 아저씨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하셨듯이 우리도 자비의 손을 다른 친구들에게 내밀어서 자비의 열매를 맺기로 결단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과 활동이 마무리되었다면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비의 손을 이렇게 나병 환자에게 대어주셨듯이 옆 친구들과 서로 아픈 곳에 자비의 손길을 서로 대어주면서 예수님처럼 자비의 손길을 베풀기로 결단하도록 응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일주 만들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마음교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